끝나는 게 아니야. 그래서 또 저렇고 또 아멘 했더니 또 끝나는 게 아니야. 그래서 세 번째 아멘 했는데 그때 맞았는데 그 다음부터 제가 멀쩡해서 설교가 안 되더라고요. 근데 오늘 그것과 비슷한 경우가 저녁에도 또 일어났습니다. 그게 왜냐하면은 제가 잘못했는지 부목사님이 잘못했는지 모르도 오늘 본문이 전도서 칠 장 일 절부터 사 절이 아니야. 이게 어떻게 된 거야? 부목사님, 누가 잘못했는지 끝까지 추적해서 잘못한 사람은 온벌에 어?
예.
밥 열 끼를 사주는 것으로. 어, 부목사님 자신 있습니까?
아니요.
아, 그럼 제가 판정 써난 거로? 아니요, 제가 잘못할 수도 있어요, 있어요 사실은. 자, 그래서 우리 오늘 말씀을 다시 읽겠습니다. 전도서 칠 장 오 절부터 칠 절까지. 오 절부터 칠 절. 아, 죄송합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누가? 자, <laughs> 같이 읽겠습니다. 사람이 지혜자 시작.
사람이 지혜자의 책망을 듣는 것이 우매자의 노래를 듣는 것보다 나으니라. 우매자의 웃음소리는 솔 밑에서 가시나무에 타는 소리 같으니 이것도 헛되니라. 탐욕이 지혜자를 우매하게 하고 뇌물이 사람의 명철을 망케 하느니라. 아멘.
제가 그 얘기했나요? 새소식반 헌신에 오신 여러분 축복합니다. 했나요? 안 했나요? 안 했습니까?
하셨습니다.
새소식반 헌신예배입니다. 오신 여러분을 환영하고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네.
자, 우리 옆에 사람과 인사합시다. 지혜로운 마음을 가집시다.
지혜로운 마음을 가집시다.
지혜로운 행동을 합시다.
지혜로운 행동을 합시다.
한 번 더 지혜로운 친구를 가집시다.
지혜로운 친구를 가집시다.
네, 여러분, 성경은요, 의인과 악인을 구분합니다. 성경은요, 복 있는 사람과 복이 없는 사람을 구분합니다. 그러니까 성경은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과 하나님이 버린 사람을 구분합니다. 그 대표적인 것이 시편 일 편이에요. 찾으실 분 빨리 찾으시고요. 시편 일 편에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쫓지 아니하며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고 오만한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 그러니까 복 있는 사람. 그래서 삼 절에 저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시절을 쫓아 과실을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 행사가 다 형통하리라. 그러니까 일 절부터 삼 절까지는 누구예요? 복 있는 사람. 근데 사 절에 뭐라고요? 악인은 그렇지 않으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그러니까 앞에 말한 사람은 복이 있고 의인이고 지금부터 나온 사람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 절에 뭐라고 하냐면, 그러므로 악인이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이 의인의 회중에 들지 못하리라. 육 절에 얘기는 대저 의인의 길은 여호와께서 뭐 하시나? 인정하시나. 악인의 길은 어떻게 한다고요? 망하리라. 그러니까 오늘 시편 일 편을 읽으면 의인, 악인, 복 있는 사람, 복이 없는 사람 딱딱 구분이 착착착착 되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읽은 전도서 칠 장의 주제는 지혜로운 사람, 우매한 사람, 다시 말하면 어리석은 사람, 지혜로운 사람, 하나님의 사람, 지혜롭지 않은 세상 사람, 이걸 다 구분해서 얘기해 주는 거예요. 그러면 오늘 어떻게 생각 나오냐면 지혜자의 책망, 지혜자의 책망을 듣는 것이, 책망은 안 좋은 거예요. 기분 오늘 막 여러분을 야단쳐. 오늘 설교 시작부터 막 인상을 막 쓰고 여러분을 막 야, 너 왜 그래? 막 이렇게 하면서 막 하는 거예요. 근데 그것이 지혜자의 책망이면 좋다는 거예요. 근데 우매자의 노래가 있어요. 우매자의 노래. 뭐 기쁘다, 즐겁다, 할렐루야 막 하는데 그것이 어리석은 사람의 노래예요. 그건 이건 필요 없다는 거예요. 오늘 성경이 그렇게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설교 제목이 지혜자와 우매자예요. 오늘 뭘 얘기하냐면 오늘 전도서 기자가 뭐냐면 정성구, 너 주변에 지혜자가 많으면 지혜자가 하는 소리를 잘 들어. 그게 책망이라도. 근데 만약에 너 주변에 어리석고 우매한 자의 사람이 많으면 그가 하는 소리 빨리 귀 닫어. 귀 닫어. 오늘 제가 오늘 설교하는 것이 어리석다고 생각하면 귀를 막고 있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귀를, 귀를 이렇게 막, 막고 이렇게 있으시면 돼요. 그러면 지혜로운 소리다 그러면 조금 기분 나빠도 열심히 들어요. 은비야, 어, 목사님 쳐다봐. 이렇게 땅 쳐다보지 말고. 은비 단기선교 목사님으로 보내줬는데. <laughs> 그치? 목사님 잘 보고 이렇게 해야지. 귀를 닫으면 안 돼요. 아무리 듣기 싫은 소리, 안 좋은 소리라고 해도 귀를 닫으면 안 돼요. 어? 귀를 딱 닫으면 아, 아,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지혜자는 지혜자 옆에서 지혜자가 무슨 얘기를 해주면 알아요. 자, 오늘 제가 세 가지 얘기하려는데 제일 첫 번째는 지혜자의 소리는 쫓아가세요. 진리를 말한다.
지혜를 말한다.
오늘 여러분은 이런 말이죠. 속담에 좋은 약은 쓰나 병에 좋고 충고는 귀에 걸리으나 거슬리나 행함에 유익하다. 이런 말 들어보셨어요? 좋은 약은 쓰나 쓰나 병에 좋고 또 충고는 귀에 거슬리지만 행함에 유익하다라는 말이에요. 지혜자는 때로는 사람의 기분을 상하게 할 수 있어요. 뼈 있는 말을 할 수 있어요. 뼈 있는 말을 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것이 지혜자의 말이면 열심히 들으려고 해야 돼요.
오늘 해주 연주처럼 엄마가 억지로라도 보냈으니까 잘 됐지. 그쵸? 그래서 얼마나 하나님 살아계신 거 알았다며 간증해. 이것은 영상으로 남겨있기 때문에 거짓말을 못해요. 그래서 여러분 큐티 좋다고 해서 큐티 다 하라고 두 번 하면 안 되는 거야. 두 번 하면. 이게 갔다 와가지고, 그쵸? 한 번도 안 한 사람은 간증이 헛되는 거죠. 그쵸? 그 해야 되겠다면 열심히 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 영어에 밤마다 한다고 하는데 목사님이 해봐야 되겠어요. 일, 일부 예배 때 계속 자던데. 어? 어, 어. 안 잤어? 어, 그래도 자고. 지금도 자요. 선이야, 언니, 선이 언니. 저 언니란 말을 안 하는데 제가 써버려요. 국어사전에 보면 언니는 동성의 높은 사람, 동성의 같은, 그러니까 남자끼리도 손 위의 사람을 언니라고 부르는 거예요. 국어사전 한번 찾아보세요. 나 그걸 보고 깜짝 놀랐어요. 목사님들이 식당 가면 언니야 언니야 그러는데 그게 다 싫더라고요. 나 그래서 저기 그, 그 식당 가면 저기요 그러지 아줌마 그러지 언니 안 그러는데 어떤 목사님 언니 언니 그러는데 국어사전 찾아보니까 언니는 동성의 손 위의 사람을 부를 때 언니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남자끼리도 언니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선이 형님. <laughs> 그죠? 다 끼워놨잖아요. 지금 끼워놨어요. 실제로 책망이라는 말은 원어로 무슨 뜻이냐면 치료를 강하게 한다, 근엄하고 권고하다라는 거예요. 잠언 있잖아요. 훈계의 말, 지혜의 책, 잠언 삼십일 장 일 절에 보면 이런 말이 있어요. 르무엘 왕의 말씀한 바, 말씀한 바 곧 어머니가 그를 훈계한 잠언이라. 좋지 않죠? 어머니가 그를 훈계한 잠언이라.
어머니가 그를 훈계한 잠언이라.
잠언이 뭐예요? 그의 어머니, 르무엘 왕, 그 르무엘 왕, 그의 어머니가 그를 훈계한 이야기가 잠언이라는 거예요. 부모가 자식에게 한 게 잠언이에요. 귀에 거슬리는 말이라도 귀를 막고 있을 수 없어요. 귀에 거슬리는 말이라도 귀에 막고 있을 수 없어요. 빨리 귀를 내서 진리라면 들어야 돼요. 내게 유익이 되는 말씀이라면 귀담아 돼요. 집중해서 들어야 됩니다. 여러분, 지, 이 지혜자는 탐악하잖아요. 자, 칠 절 읽어볼까요? 시작. 탐악이 지혜를 우매하게 하고 뇌물이 사람의 명철을 망하게 합니다. 탐악이라는 말은요, 탐심하고 포악하다라는 말이에요. 이거 뭔가 돈을 갖고 싶어. 이 돈을 갖고 싶어. 뭐에? 죄를 져야 된다 하는 거예요. 여러분, 지혜자라고 하여서 자신의 유익을 생각할 때 탐악하지 않을 수 없는 거예요. 아마 욕심이 생겨, 탐심이 생길 수가 있어요. 그러나 지혜자가 진정 지혜자가 되려면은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으로 다른 사람을 돌보는 거예요. 뭐 제가 어제도 우리 당회하면서도 그렇고 오늘 재직회 하면서도 그런 얘기했어요.
그냥 우리 교회만 생각하면 뭐 몽골에다 교회 세우고 카자흐스탄에 교회를 세워야 될 필요가 있겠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마음으로 생각하고 하나님의 지혜로 생각하면 내가 못 먹고 못 입고 못 써도 우리가 좀 쪼개서 하나님 앞에 드려서 교회를 세워서 이 이슬람권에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는 것이 하나님의 마음이고 지혜자의 마음이라. 할렐루야.
아멘.
이거예요. 우리가 오늘 탐심으로 욕심으로 오늘 카자흐스탄 교회 세우는 게 아니라 몽골의 생명의 세우고 오늘도 아, 친구들이 간증했지만 교회가 있었는데 무너졌어요. 풀이 자랐어요. 교회가 무너졌어요. 그런 데서 우리 교회를 세우는 거예요. 이거 탐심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 오늘 여러분 혹시 오늘 주일 연복회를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리면서 탐심과 욕심을 가지고 세계를 내가 한번 정복해봐야 되겠다는 마음으로 연보한 사람이 있어요? 오늘 예배를 드리면서 하나님, 내가 오늘 정말 독수리 오형제처럼 그 뭐 그런 뭐 그런 만화 영화에 나오는 것처럼 세계를 한번 정복하겠습니다라는 마음을 갖고 오늘 이곳에 예배 드리는 사람이 있어요. 지혜자의 마음이 아니에요. 지혜자는 자기가 갖고 있는 유익으로 나눠주고, 오늘 탐악이 지혜자를 우매하게 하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 마음속에 탐심이 있으면 버려야 돼요. 오늘 성경에 뇌물이 사람의 명철을 망하게 한다고 그러잖아요. 이 명철은 마음에 여기서 말하는 거예요. 마음을 망해요. 오늘 뇌물 받지 말아야 해요. 쫓아옵시다. 받지 말아야 할 것.
받지 말아야 할 것.
다시 가지지 말아야 할 것.
가지지 말아야 할 것.
오늘 소유하지 말아야 할 것이 있어요. 다 먹어도 되는데 먹지도 마, 먹지 말아야 할 선악과가 있듯이 오늘 우리가 덥석덥석 가져도 되지만 갖지 말아야 할 돈이 있어요. 그렇죠? 그럼 오늘 여러분 지혜자는요, 탐악하지 않으면서 뇌물로 사람의 마음을 상하게 해요. 명철을 팔잖아요. 그 말을 다시 말하면 쫓아하세요. 쫓아하세요. 저를 쫓아하세요. 예수 믿는 사람, 그리스도인으로서 자존심이 있어야 합니다.
예수 믿는 사람, 그리스도인으로서 자존심이 있어야 합니다.
그리스도인으로 자존심이 있어야 돼요. 자존심이 있어요. 쫓아합시다. 예수 믿는 나에게 예수 양심을 팔지 않습니다.
예수 믿는 나에게 예수 양심을 팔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무래도 자기 아버지에게 뭐라고 하고요, 자기 아들에게 뭐라고, 어디 밖에 나가서 보세요. 나라에게 뭐라고, 너희 대한민국 뭐 무질서하고 자살률 일위고 뭐 교통가 이러면 기분 좋은 사람 하나도 없어요. 오늘 여러분 양심이 팔리면 끝나요. 무슨 말인지 아세요? 양심이 무너지면 그 사람 끝나는 거야. 야, 너희 아버지, 너희 집안, 너희 그, 그 대대로 뭐 우리 막 부부싸움 할 때 막 그런 얘기 하죠. 너희, 너희 집 뭐 그 뭐야, 그 자주 쓰는 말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원고를 안 썼으니까. 아, 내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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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력. 너희 집안 내력이 그렇지. 그럼 완전히 그날 전쟁 일어나는 거야. 부부싸움 하는 거야. 저희 집이 그렇다고는 생각을 하지 마세요. <laughs> 저희 집은 그렇지 않아요. 예, 여러분, 명철을 팔지 않는다는 거예요. 명철, 명철을 망하게 한다는 건 마음을 무너뜨리게 하는 거예요. 지혜자는 그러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잠언 십오 장 이십칠 절에 이런, 말, 이런 말이 있습니다. 뇌물을 탐하는 자는 자기 집을 해롭게 하나 뇌물을 싫어하는 자는 살아난다. 라는 거예요. 살아난다. 라는 거예요. 물질을 탐하는 마음은 의와 불을 분별하지 못하게 한다. 여러분, 참된 지혜는 뭔지 아세요? 세상에 썩어질 물질 때문에 일희일비하지 않는 거예요. 일희일비하지 않는다. 세상에 다 썩어지는 돌 위에 돌 하나도 남지 않는 그것 때문에 오늘 좋았다 기뻤다 좋았다 기뻤다 하지 않는 것이 지혜로운 거예요. 오늘 여러분 주변에 그런 것 때문에 일희일비하는 그런 사람이 있으면 조금씩 멀리하세요. 오늘 성경에는 뭘 가르쳐요? 너희들이요, 너희들이 인간관계를 어떻게 하나요? 아, 지혜자의 소리를 들어라. 어리석은 사람의 소리는 좀 멀리해라. 그것이 오늘 키포인트입니다. 핵심 포인트입니다. 오늘 여러분 주변에 지혜자가 많이 있고 또 여러분 자신이 지혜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네.
두 번째는 우매자, 어리석은 자가 있어요. 오늘 이 어리석은 자는 한번 쫓아하세요. 빈수레.
빈수레.
여러분 왜 빈수레래요? 빈수레, 빈병. 여러분 빈 깡통이 요란하다 들어보셨습니까? 빈 깡통이 요란하다. 쫓아하세요. 빈 깡통이 요란하다.
빈 깡통이 요란하다.
아는 게 없는 사람이 더 떠드는 거예요. 그렇죠? 남대문 안 갔다 온 사람이 더 우기고 그러는 것처럼요. 그것을 염두에 두고 육 절을 읽어보세요. 시작. 우매자의 웃음소리는 솔 밑에서 가시나무에 타는 소리 같으니 이것도 헛되니라. 여러분 솔잎 태워본 적 있으십니까? 솔잎. 소나무 솔잎 넣어놓고 불 붙여서 태워봤습니까? 어떻게 됩니까? 소리가 바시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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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요란한 소리가 나와요. 그리고 솔잎은 불을 하지만 쉽게 붙었다가 쉽게 꺼지고 말아요. 잘 아시네요. 꼭 저희 아버님 설교할 때 내가 시골에서 이랬는데 저는 그런 말을 할 수가 없습니다. 저는 시골에서 자란 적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그냥 주석에 보고 그대로, 어, 참고서적에 본 그대로 보면은 가시나무를 태우면 시끄러운 소리를 내며 탄다. 또한 불꽃도 잠시 동안 크게 일어난다. 책에서 그렇게 써져 있습니다. <laughs> 그렇죠? 곧 꺼져버려요. 그러니까 오늘 이 말은 뭐예요? 빈수레가 요란한 것처럼 우매자의 말을 들을 때는 오, 오 그런 것 같아요. 오, 막 위로가 돼요. 막 어리석은 사람, 우매한 자가 얘기하면 하, 노래처럼 아, 정성구 목사님 그래요, 그래요, 막 나를 위로해 주는 거예요. 근데 지나고 나면 그것이 다 헛된 거예요. 헛된 위로라는 거예요. 진, 지혜자의 마, 말은 내 마음이 상하고 지혜자는 나에게 책망을 줬지만 시간이 지나면 아, 그것이 이해가 돼. 그게 맞는 거예요. 근데 어리석은 사람의 말을 위로해요. 아, 이게 맞아요. 당신, 이거 권사님, 집사님, 목사님 막 이러고 위로를 받았는데 시간이 나면 남는 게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게 오늘, 오늘 이야기 아니에요.
오늘 여러분, 어, 야고보서 삼 장 이 절에 우리가 다 실수가 많으니 만일 말에 실수가 없, 없는 자면 곧 온전한 사람, 능히 온몸도 굴레에 씌우리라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말을 잘해야 돼요. 말을 잘해야 돼요. 그냥 임기응변으로 여기 한번 넘어가 보자. 그냥 봉합하고 대충 문제의 원인을 풀지 않고 그냥, 그냥 이렇게 하면 나중에 큰 코 다칩니다. 큰 코 다쳐요. 여러분, 그렇게 여러분을, 여러분을 감언이설로 넘어가게 하는 사람이 있어요. 멀리 멀리 갔더니, 멀리 멀리. 찬송가 사백사십 장. 멀리 멀리 갔더니, 그 다음, 그러니까 <laughs> 처량하지 마시고, 예, 왜 지혜롭지 못한 사람을 떠나면 기쁘고 즐거운 거죠. 주님 떠나야 처량하고 그런 거지. 참, 뭘 말을 못했네. 자, 어리석은 자는요, 두 번째, 유혹을 이기지 못해요. 자, 칠 절에 탐학이 지혜자를 우매하게 하고 뇌물이 사람의 영체를 망하게 한다고 그랬잖아요. 어리석은 사람은 지혜로운 사람과 반대로 뇌물을 받는 것을 좋아해요. 그래서 그 높은 자리에 앉으면 오늘은 어떤 너에다가 미음이 갖다 줄 것이냐. 기다려, 바래요, 그걸요. 그걸 바래요, 바래요. 어제 어떤 장로님하고 얘기하는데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무슨 팁을 주는데, 어떤 장로님 그래요. 외국 사람들은 이렇게 호텔 갔다가 오면 팁을 일 달러만 줘요. 일 달러 천 원이잖아요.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만 원씩 줍니다. 고깃집에 가가지고 고기 자르면은, 고기 자르면 다 준대요. 그래서 자기 멀쭉해서 못 먹어 그랬잖아요. 여러분, 제가 꼭 그런 게 나쁜 돈이라고 하는 말은 아니지, 아니지만, 뇌물을 받기를 원하는 사람은 누구 뇌물 줄 사람만 찾아요. 어리석은 사람은 그 불의한 방법에 눈이 띄잖아요. 그 사람, 나에게 그렇게 해줄 사람만 찾아요. 야, 오늘 나에게 누구 뇌물을 줄까? 그리고 눈을 줄까? 오늘 제가 오늘 돌 됐다고 선역이 기도를 해줬더니 목사님 식사 대접을 못하니까 식사를, 식사를 어, 하라고 저한테 봉투를 주더라고요. 그래서 잘 받았어요. 근데 잘못된 목사는 오늘 쭉 보면서 선도부터, 야, 오늘 누구를 기도를 해줘가지고 누가 나를 식사 대접. 타락한 목사죠. 타락한 목사예요. 타락한 목사. 근데 뇌물을 받기를 좋아하는 사람은, 그 어리석은 사람은 그게 자기를, 자기의 마음을 망하게 하는지도 모르고 그런 사람만 찾아다닌다니까요. 그래서 오늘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해요. 야, 오늘 뭐 재밌는 일 없을까? 뭐가 재밌어? 교회 와서 기도하세요. 예배 드리고 찬송하고 얼굴 붓지 마시고 피시고, 예? 금요 기도에 오셔서 부르짖어 간구하시고, 그게 행복이죠. 할렐루야. 예, 몇 명이 아멘을 하지 않았어요. 그렇죠? 근데요, 뇌물을 받기 좋아하고 죄짓기를 좋아하고, 야, 오늘 불타는 금요일이다. 불금이다.
불타는 금요일이다. 불타는 금요일. 누가 불이 타요? 성령이 불타는 금요일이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성령이 불이 타야지. 정욕이 불이 타가지고, 그쵸? 막 그 정욕이 이글이글, 어디 정신 나간 여자가 안 계신가, 어디 방황하고 있는 남자가 안 계신가 하고 여기저기서 사람을 찾아내는 거예요. 그런 사람은 찾아다닌다니까요. 죄 질 때, 누구 뇌물 줄 때 찾는다니까요. 오늘 여러분 그 유혹을 이기지 못해요. 유혹은 인간의 욕망에 기인한 것입니다. 좀 더 더 즐거운 사람, 즐거운 삶을 살려고 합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요. 자, 지혜자가 있고 어리석은 자. 그러면 오늘 본문에서요, 지혜자를 통하여서 주는 축복이 있어요. 그 축복이 뭔지 압니까? 쫓아할까요? 지혜자는 사람을 유익하게 한다.
지혜자는 사람을 유익하게 한다.
여러분, 지혜로운 사람 옆에 있어 보세요. 많은 사람을 유익하게 됩니다. 그래서 지혜자의 책망을 듣는 것이 우매자의 노래를 듣는 것보다 낫다는 거예요. 이 말을 맞지 얘기하면 어리석은 사람의 이야기 듣는 것보다 지혜로운 사람 있는 것이 백 배 좋아. 백 배 좋아. 지금 저녁에 개콘할 때에도 지금 개콘 틀어놓고 뭐 개콘 보고 희덕거리고 웃는 것보다 그냥 말씀 듣고 한번 이렇게 웃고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게 훨씬 유익할 줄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이죠, 아멘이죠, 아멘이죠. 어디 교회보다 하나님보다 더 좋은 것이 있어요. 주 예수보다. 우리 찬송 하나 하고 갈까요? <laughs> 찬송가 백이 장 주 예수보다도 더 귀한 것은 없네. 그래서 제가 찬송을 한번 할까요? 그래서 반주자가 일어나지 않아요. 시간 간다 이거죠. 시간 간다. 이거는 이거 목사님 왜 그냥 원고에 있는 것만 충실하게 하세요. 그런 레이저로 팍 하면서 다야 목사님 노래를 너무 잘하지. 예, 여러분 오늘 지혜자는 주변 사람을 유익하게 해요. 자, 창세기 삼십육 장 십이 절에는 브살렐과 오홀리압이 성막을 만드는 직분을 받았어요. 근데 거기에 뭐라고 하냐면 브살렐과 오홀리압과 및 마음이 지혜로운 사람, 곧 여호와께서 지혜와 총명을 부은 바 된 사람. 자, 이 절에 모세가 브살렐과 오홀리압 및 마음이 지혜로운 사람, 그 마음에 여호와께로 지혜를 얻고 와서라는 거예요. 지혜를 얻은 사람이요, 지혜를 받은 사람이요, 많은 사람을, 많은 사람의 그 유익을 끼칩니다. 그래서 여러분 남자들이 기도할 때 이런 기도하죠. 하나님, 우리 아내를 현숙한 여인이 되게 지혜로운 여자로 세워 주옵소서. 이런 기도 안 해본 남자 손 들어보세요. 그러면 없죠. 다 현숙해요. 그러니까 여러분 먼저 지혜로운 사람 되세요.
남자가 지혜로워야지. 브살렐과 오홀리압처럼 지혜로워야지 여자가 지혜로운 거지. 그렇죠? 그 옷걸이가 좋아야지 옷이 빛날 거 아닙니까? 아멘? 아, <laughs> 남자들은 별로 아멘 안 해. 은혜가 안 되는가 봐요. 그렇죠? 오늘 여러분 잠언 삼 장 십구 절에 여호와께서는 지혜로 땅을 세우셨다. 여러분 이 지혜가 창세기 삼 장에 보니까 뱀은 아론에서 지혜롭고 영리하다. 근데 그것을 사단이 쓰니까 그는 사람 망해놓는 거예요. 아주 그러니까 오늘 여러분 이 지혜가 하나님을 통해서 하나님을 위해 사용됩니다. 그럼 많은 사람을 유익하게 됩니다. 자, 이제 한 가지 더 얘기할까요? 지혜가 주는 축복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역사를 일으켜요. 몇 가지 증거를 댈까요? 여호수아 삼, 여호수아를 가리켜서 신명기 삼십사 장 십구 절에 모세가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안수하였으므로 그에게 지혜의 신이 충만하였다는 거예요. 오늘 이 저녁에 하나님 앞에 이렇게 기도해요. 첫째, 하나님, 나에게도 여호수아처럼 지혜의 신이 충만하게 해주세요.
하나님, 나에게도 여호수아처럼 지혜의 신이 충만하게 해주세요.
지혜로운 사람이요. 그렇죠? 여호수아 지혜로운 사람이에요. 오늘 요셉, 오늘 요셉 이야기하는데 사도행전 칠 장 구 절과 십 절에 보면 여러 조상이 요셉을 시기하여 애굽에 팔았더니 하나님이 저와 함께 계셔. 십 절 그 모든 환난에 건져내사 애굽 왕 바로 앞에서 은총과 지혜를 주시네. 은총과 지혜를 주네. 오늘 여러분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 자녀에게 은총과 지혜를 주세요. 제가 여러 사람들을 이렇게 기도하잖아요. 제일 강력한 기도는 어떤 기도인지 아세요? 성경 말씀을 그대로 인용해서 하는 거예요. 그렇죠? 오늘 하나님 우리 아이들이 간증을 했는데 간증 안 한 사람 있죠? 목사님.
네.
그죠? 지금 안 한 사람 누굽니까?
정리현 운동원하고 이승훈 전도사 안 했습니다.
아, 그럽니까? 아, 다음 주에 그럼 정리현은 단독으로 하는 거야? 그 이렇게 찬양을 단독으로 하면 독창이라고 그러잖아요. 그렇죠? 간증을 단독으로 하면 뭐라고요? 독간이라고 하나요? <laughs> 아, 제가, 제가 앉아서 계속 생각했는데 누굴까, 누굴까, 누굴까? 정리현. 정리현 꼭 해야 돼. 간증에 꼭 넣어라. 목사님이 너 발 닦아줬다는 거. 그래서 내가 너 발 닦아줬어. 어? 정씨라고 또 둘째 딸이라고. 네, 발 닦아줘요. 오늘 여러분의 자녀가 우리 교회 오늘 이 저녁에 예배 드리는 자녀가 하나님 은총과 지혜로운 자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여러분, 여러분 이것을 통해서요, 이 지혜를 받은 사람, 사람들이요 하나님의 일들을 하잖아요. 여호수아나 요셉이나 또 다니엘이나 또 우리 어, 사드락과 아벳느고 아, 아벳느고 어, 아, 사드락과 누구죠?
메삭과
메삭과 아벳느고. 어, 맞, 제가 마음이 급해요. 끝나고 병원을 빨리 가야 돼가지고 제가 예? 예. 다 지혜로운 사람을 하나님이 사용했어요. 그래서 오늘 하나님 앞에 지혜로운 자는 남에게 유익을 주고 하나님의 일을 한다.
아멘.
그래서 제가 주일날마다 우리 아들들 기도 제목 할 때 하나님 지혜와 명철을 주사. 자주 자주 씁니다. 지혜와 명철을 주사 주옵소서.
좋은 대학 나왔는데 지혜롭지 않은 사람이 간간히 있더라고요. 간간히 있더라고요. 또 공부는 못했는데 지혜로운 사람이 정말 간간간 간간히 있더라고요. 제가 강조하는 게 뭔지 아시겠죠? 예, 혹시 공부하지 말라고 안 한 겁니다. 제가 공부하는 사람 중에 지혜로운 게 프로텍이 높죠, 사실. 근데 공부는 못했어도 하나님의 지혜를 받는 사람이 크게 사용되는 사람도 간간간 간간히 있다 이거예요. 사랑하는 석천의 성도 여러분, 우리 새소식반 교사 여러분, 지혜로운 자가 되십시오. 그래서 우리 모두가 지혜로운 교회가 되어서 지혜의 소리를 온 세상에 전파해요. 많은 사람이 그것을 듣게 하고 또 우리 자신도 하나님의 지혜를 계속해서 듣는 교회. 누가 우매한 자의 찬송 소리가, 우매한 자의 노래가 들려도 귀 닫고, 또 지혜로운 자의 책망 소리가 들어도 듣기 싫다고 귀 닫지 말고 귀를 활짝 열어서 정말 많은 사람을 유익되게 하는 그런 교회와 성도들, 또 우리 이 학기 새소식반 교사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지혜자와 우매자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십니다. 주여, 정말로 지혜자의 책망을 듣는 것, 듣는 것이 우매자의 노래를 듣는 것보다 낫다고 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정말 탐욕과 탐악에 이끌려서 그렇게 살지 말고 정말 우리의 양심과 명철을 빼앗기는 바 되지 말고 뇌물을 기뻐하지 말고 정말 하나님이 주시는 그 지혜에 귀 기울여 살아가도록 주여 도와주옵소서. 오늘 이 학기 새소식반 교사들 크게 축복해 주시고 하나님의 손으로 어루만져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 어의자 교사 나오셔서 헌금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나님 새소식반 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신 거 감사합니다. 어린 영혼들을 하나님이여 우리 새소식반 할 때 옷을 입고 그 영혼이 하나님을 알게 하고 그 영혼이 예수님 잘 믿게 하여 주시고 그래서 그 아이들이 우리 석천교회를 등록하고 하나님이여 그 가족들이 예수님 믿고 천국 백성을 삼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를 통해서 하나님 물질을 드린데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물질에 하나님이여 영광 돌리는 삶이 허락해 주시고 하나님이여 우리 석천교회 성도들이 하나님이여 물질의 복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찬송가 삼백구십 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